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어휘를 하나 알아보죠. 우리가 trunk라고 하는 거 있죠. 뭐 이 trunks s를 붙였을 때는 뭐 swimming trunks 그러면 수영복이 되기도 하죠. 근데 원래는 이게 몸통 또는 줄기 이런 뜻이에요. Truncate는 줄기, 몸통에서 줄기를 떼어낸 거를 말해요. Truncate, 잘라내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trunk하고 거의 같은 어원이죠. 자, 글을 보기로 하죠. The picture of the night with those girls. 그 여자애들과 함께 했던, 함께 했던 그날의 그, 그날의 그림이 came upon her again. 그녀에게 다시 떠올랐다. As before. 전과 마찬가지로 she felt no arms, no body. 몸도 몸체도 없는 것처럼 보였다. 이런 거죠. Her quiet sobbing. 그녀가 조용히 흐느끼는 것은 wouldn't end. 끝날 것 같지가 않았다. No matter how many breaths she took. 아무리 숨을 많이 음, 삼켜도 이렇게 되겠죠. 내려가보죠. 안 보이니까. 내려가야지 안 보이니까 뭐 별 수 없어요. 음. 아, Jay held Ella's tissue. 아, J는 엘라의 티슈를 코에 대었다. The blood-stained paper. 에, 피가 묻은 그 종이는 shadowing his long face. 얼굴이 길다는 건 슬프다는 뜻이에요. 슬픈 얼굴에 그림자지게 했다. He felt, 음, 그는 느꼈다. Having seen the rebuke in Casey's friend's face. 예, 엘라가 케이시의 친구죠. 케이시의 친구의 얼굴에서 본 그러한 비난의 그림자를 보고서 그는 에, 죄의식을 느꼈다. 아, 이처럼 왜 이처럼 쓰였는지 제가 에, 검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글쎄 얘네들은 잘 안 쓰는 용어 같기는 한데 하여튼 confirmed는 확실했다라는 거죠. 확인되었다는 얘기죠. 이처럼 죄의식이 확실했다 이런 거죠. 그냥 넘어갑니다. Keller didn't want to be frozen in childhood. 켈러는 어린 시절에 동결되기를 원치 않았다. She herself 자신은 stressed that 강조했다. The meaning of her life. 에, 자신의 삶의 의미는 lay in the in what she did once she overcame in her disability. 자신의 그 에, 무능 아니라 이건 이 무능이 아니고 disability는 어, 자신의 불구죠. 불구를 어, 극복 일단 한 뒤에 그녀가 한 것에 있다고. 천구백이십구 년 when she was nearly fifty, 오십 세가 되었을 다 되었을 때 she wrote a second volume of biography. 어, Midstream이라고 에, 제목이 달린 제목의 두 번째 자서전을 썼다. That described her, her social philosophy in some detail. 자신의 사회학적 사회 아니 사회주의적 어, 철학을 some detail 좀 자세하게 기술하는 것이었다. Keller wrote about the visiting mill town, 음, 제분 공장이라든가 mining town, 음, 광산 공장, 아, 광산 마을, the packing 포장 마을 등에를 근데 이 workers on strike, 노동자들이 파업 중인 이러한 마을을 방문했다. She intended, 의도였었다. 이러한 이러한 경험들 어, 들에 대해서 또 of the conclusion to which they, they는 여기서 경험, 그 경험들이 그녀를 이끈 그러한 결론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할 작정이었다죠. Intended should 원형이죠. 어, learn이나 should learn 쓰면 되겠죠. Consistent with our American ideology of, 이건 미국의 개인주의의 이데올로기에 일치해서 에, 헬렌 켈러 이야기의 에, 잘라진 버전이 되겠죠. 여기 A, B, 문제가 trunk와 같은 어원으로 A, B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단어. Trunk하고 비슷한 단어죠. Trunk, C나 K나 비슷하게 되죠. G, G나 K나 G나 K나 C가 다 같은 거라 그랬어요. Trunk, C로 바꿔야죠. Truncated 버전 뭐. 그래서 이거는 헬렌 켈러 이야기의 그 에, 잘라낸 버전, 어린 시절의 버전이라고 하는 것은 sanitize, 영웅을 깨끗, 이 sanitize하는 위생, 건강하게 틈이 이게 흠이 없게 만들지만 leaving only the virtues of virtues of self, 스스로를 돕는다든가 열심히 일한다는 것에 미덕만을 남겨두었고 켈러 herself, 아, 켈러 자신은 was scarcely opposing hard work, 열심히 일하는 것은 거의 반대하지 않았지만 어, 드러내놓고 rejected this ideology, 이 이데올로기는 반대했었다 이런 거죠. 쭉 다 했고요. 내려가지요. Truncated가 됐죠. Midstream 쭉 읽어보시고 don't change horses in 에, 강을 건널 때는 중간에 말을 갖다 놓지 마라. 갈아타지 마라. 이거 뭐 전쟁 중에 군, 장군을 바꾸지 마라 뭐 그런 거죠. 어, sanitize 위생적으로 만들다. sanit, sanit, sanitary 건 위생상의 그런 거죠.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하는 거. 에, 그래서 예, 여기서 다만 she wrote 어쩌고 저쩌고 컴마 컴마 두 개 있지만 요 앞에 컴마는 컴마가 두 개 되니까 삽입 처리가 된 거고 요 that는 따라서 계속적 용법이 아니고 제한적 용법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상관이 없는 거예요. Oppose는 여러분이 뭐 opp 예, 반대쪽으로 예, of가 p로 바뀐 거죠. Ponere 놓다죠. 우리가 음 postpo 그러면 뒤쪽에다가 ponere 놓다에서 온 단어잖아. Oppose도 타동사로 반대하다, oppose 목적어 또는 수동태로 be opposed to를 사용하는 거죠. Intend 원형 쓰는 거 청형으로 쓰인다는 거 여러 번 얘기한 적 있어요. 이거 뭐 다 여러분이 읽어보시고 truncate 원래 예, 끝을 자르다, 문장 설명 등을 줄이다, 가지 등을 쳐내다인데 이 단어가 조금 여러분이 익숙하지가 않죠. Lop, lop 이게 잘라내다예요. Trunk하고 같은 어원에서 trunk의 줄기를 자른, 줄기, 줄기를 자른 뭐 이런 뜻인 거예요. Trunk가 그래서 줄기, 몸통도 되고요. 예, 코끼리의 코도 되긴 하는데 우리가 swimming trunks 그러면 이제 또 뭐 수영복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에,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